잘 쉬었습니까? 네. 밤에, 그지? 아, 이 밤에 도대체 요 흘러가는 요 짧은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아, 이 자투리 시간을 잘 이용해야 되는데, 그렇잖아요? 그런 마음에서 준비한 강좌입니다. 그래서 잠시 잠들기 전에 정말 핵심적인 거 한두 개를 딱 챙겼는데 실질적으로 적중 가능한 문제는 이 시간을 통해서 다 볼 수 있다. 너무 매력적인 강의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어, 허투루 생각하지 마시고 본방사수 항상 라이브로 듣자. 이게 선생님이 주장하고 싶은 겁니다. 자, 그럼 또 가볼까요? 준말의 표기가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골라라. 십팔 년 서울시 칠 급 문제가 되겠습니다. 됐죠? 어, 여기에서 되었다, 됐다. 아, 솔직히 여러분 원어민이잖아. 아, 외국인이 아니죠. 그래서 원어민이기 때문에 딱 보는 순간 왠지 이런 거 본 적 있나요? 이런 거? 본 적이 없잖아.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억을 갖고 찍어버린다면 이상한 사람이야. 선생님이 흔히 말해서 또라이하는 거죠. 그죠? 자, 여기 봐봐. 되엇이야. 이걸 줄이면 어떻게 되니? 되엇. 요걸 줄이면 됐. 이렇게 되겠죠. 그죠? 결국 어떻게 됩니까? 틀렸다는 것이 보입니다. 됐나요? 자, 이거는 있지. 쓰이어는 어떻게 되나요? 자, 이건 쓰이어기 때문에 줄이면 쓰여도 되고요. 그 다음에 씨어도 될 수 있겠죠. 그죠? 자, 근데 쓰여가 있네요. 자, 요 니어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자, 그 다음에 뜨이어가 있는데 뜨이어에 이, 의, 이가 결합치면 띄어 괜찮잖아. 띄었어, 이렇게 띄어 괜찮죠? 그 다음에 적지 않은인데 아까 혹시 선생님이 범행 현장에 범인이 온다. 그래서 기출문제를 푼다 했잖아. 혹시 적지 않은 어디서 본 적? 아, 부인하고 싶지만 벌써 머리가 움직일 겁니다. 지한테의 준말이 뭐라 그랬어? 적지 않다 아니다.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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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라고 했잖아. 근데 여기 잔다 빠 이게 잔다 지금 하, 정말 이런 것을 틀린다면 공무원이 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준 거죠. 그렇잖아요? 아, 틀린 것이 보입니다. 아우, 이것도 본 것 같잖아. 미음 봐봐. 변변하지. 난 솔직히 지금 여섯 문제 풀었는데 다섯 문제가 전부 다 하다에 대한 거야. 변변하지 않다 해서 이 니은이 울림소리잖아. 울림소리는 뭐라 그랬죠? 하에서 아만 날려준다. 그럼 변변치 않다, 변변찮다라고 해야 하잖아. 잔타 아니죠. 찬타 이렇게 해줘야죠. 결국 니은 나고 디귿 답은 몇 번입니까? 이 번이라는 것이 보이죠.
이해되나요? 네, 이렇게 보입니다. 아, 선생님이 오늘도 여러분 꿈에 나타나야 될 것 같습니다. 지안타, 잔타, 찬타, 그지? 하다를 줄 때 울림소리 뒤에 아만 날리고 안 울리면 하를 통째로 날린다. 잊지마! 자, 칠 번 보죠. 밑줄 친 맞춤법 규정 이해로 옳지 않는 것은 십팔 년 지방직 구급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시간에 쫓기기 때문에 가, 나, 다, 라를 실제 시험에서는 읽지 않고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근데 선생님이 정말 여기에 이 문제 출제한 사람 또 안아주고 싶어. 하, 베스트 문제. 아, 정말 아, 출제위원으로서 너무나 생각이 많은 분이다. 아, 머리가 많지 않을, <laughs> 그러면 안 되는가? 그래서 왜 베스트 문제인가 한번 생각해 볼래? 한 개 한 개 한번 보는 거야. 봐봐. 제십구 항 어간에 이나 그 다음에 음이 붙어서 명사로 된 것과 이희가 붙어서 부사로 된 것은 그 어간의 원형을 밝혀주는다. 됐습니까? 그래서 미다지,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이가 붙었기 때문에 밀고 닫다는 것은 원형을 밝혀주는 것이 보입니다. 되나요? 그 다음에 졸다에서 음이 붙어서 졸음, 네, 원형을 밝혀준 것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익히, 익다에 희가 붙어서 익히가 돼서 원형을 밝혀주는 것이 보입니다. 자, 이 일 번은 무난히 여러분들이 넘었습니다. 근데 이 번 보자. 제십구 항의 붙임으로써 어간의 이, 음, 이외의 모음으로 형식된 접미사가 붙어서 다른 품사로, 아, 내가 이게 베스트 문제라고 하는 이유, 베스트 문제. 다른 품사로 바뀐 거야. 다른 품사로 바뀐 것은 그 어간의 원형을 밝혀적지 않는다. 품사가 바뀌어야 됩니다. 그죠? 우리 앞에서 파생어에서 한정접사, 지배적 접사까지도 결합한 문제야. 너무 좋은 문제. 그래서 봐봐. 막다에 막이가 됐어. 동사가 명사가 된 거야. 그래서 이것은 품사가 바뀌었잖아. 바뀌었기 때문에 원형을 밝혀적지 않고 그냥 발음대로 적은 겁니다. 마개. 바뀌었죠? 그 다음 마감, 막다잖아. 막다. 동사인데 마감에서 명사가 된 거야. 이것도 품사가 바뀐 거야. 마감, 예. 그런데 지붕, 지붕. 자, 분석해 볼래? 집. 품사가 뭔가요? 아, 그죠? 예전에도 선생님 말했는데, 그지? 선생님한테 꽃이 명사입니까? 이렇게 물었던 그 학생의 그 표정을 잊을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집 동사인가요? 형용사인가요? 또 하면 형용사! 이러면 너무 무서워. 정말 그렇게 공부스러운 학생을 만난다는 것은 예사롭지 않은 공포입니다. 그렇죠? 자, 이거 봐. 집 명사잖아. 여기 뭐가 붙었어? 웅이 붙었어. 그죠? 그런데 이게 뭐가 됐어? 지붕이 됐습니다. 집이 명사면 지붕은 뭔가요? 이것도 명사죠. 품사 바뀌었습니까? 안 바뀌었습니까? 안 바뀌었잖아.
품사가 바뀐 것을 찾으라는데 품사가 바뀌지 않았다고. 이 웅이라는 것은 한정적 접사라는 거죠. 정말로 좋은 문제입니다. 이 지붕에서 이것을 이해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당락을 결정해 버린 겁니다. 됐나요? 그 다음에 자, 단어 보죠. 명사 뒤에 이가 붙어서 된 말은 그 명사의 원형을 밝혀준다. 육손의 이, 집집의 이, 곰배팔의 이. 됐나요? 이 시방의 붙임에서 이 이외의 모음으로 식된 접미사가 붙을 때는 원형을 밝혀주지 않습니다. 끝에다가 음머리가 붙었죠. 끄트머리. 박에다가 아지가 붙었죠. 바가지. 잎에다가 아리가 붙어서 이파리가 되는 것입니다. 되죠? 네. 베스트 문제. 오늘의 베스트 문제입니다. 너무 좋은 문제였습니다. 되죠? 그래서 이제는 좀 더 꼼꼼하고 세밀하게 여러분들이 문제를 분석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 되지? 네. 그 다음 팔 번. 밑줄 지문의 어법이 틀린 것은 십팔 년 교육행정직 칠 급 문제가 되는데요. 어법이 틀렸다 했지만 결국 맞춤법 문제입니다. 미, 민원을 연, 월, 일로 구체적으로 기록할 것 해놨습니다. 아, 너무 쉬운 문제였습니다. 근데 정말 자주 나오죠. 중요한 임무를 띈 진인 출장인 만큼 최선을 다할 것. 공공장소에서는 휴대전화 통화를 자, 알아둬야 돼. 알아둬야 돼. 자, 출입을 삼가해 주세요가 맞아. 삼가 주세요가 맞아. 그렇지. 삼가하다는 없어. 삼가다만 있죠. 결국 삼가다에서 삼가서. 이거 삼가해서 하면 안 된다는 거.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똑같은 문제로 나오지 않습니다. 다시 나오면 삼가하다로 여러분들을 유혹할 것이라는 거. 민원이 발생할 경우에 매뉴얼대로 대응함으로써 선생님이 있지. 진짜 기본서 수업하면서 물어서는 없어! 물어서는 없어! 물어서는 없다고! 라고 했는데 틀리고는 어떡합니까 진짜. 괜찮아. 여러분들 아직 시험을 보지 않았잖아. 그지? 물어서는 없어. 알지? 물어서는 없어. 물어서는 없어. 오늘 꿈에 나타날 수도 있어. 무로소라는 것은 없다고. 미음으로써라는 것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함으로써, 그것을 통해서 이런 거. 무로라는 것은 있을 수 있습니다. 뭐뭐 때문에 원인. 그러나 무로서는 없다는 거. 됐죠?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 무로서는 없다는 거 꼭 알아두기 바랍니다. 그러면 빨리 맞추고 그 남는 시간을 영어에 투자할 수 있겠죠. 자, 구 번 볼까요? 고쳐쓰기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거. 자, 십팔 년 지방직 칠 급 문제고 적절하지 않는 거네요. 그이러한 사람은 민국예요, 민국이와 이예요가 결합하였으므로 민국예요는요, 민국이예요로 바꿔야 합니다.
아, 선생님이 요 문제 뒤에 이것은 어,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 교실에서는 좀 조용히 해 주십시오 라고 적었습니다. 문장을 종결하는 어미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 무로도 보이네요. 그죠? 주십시오라고 바꿔야 됩니다. 오요의 구분인데 오는 종결 어미입니다. 요는 보조사입니다. 그죠? 보조사라는 것은 없어도 뭐가 될 수 있다는 거야. 그렇지. 없어도 된다는 소리야. 그래서 오요를 구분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선생님이 자 제시합니다. 뭐라고? 오요를 막아라. 막아서 말이 되지 않으면 오. 왜? 말이 되지 않으면 종결이 안 됐다는 소리야. 그래서 말이 되지 않으면 오, 말이 되면 요를 적어주면 돼. 한번 해볼래? 해볼래? 자, 준비해봐. 준비해봐. 자, 보자. 교실에서는 좀 조용히 해주십시오. 말이 안 됐잖아. 주십시오. 주십시오. 말이 안 되면 오 적으라고. 왜? 문장을 종결하기 위해서. 근데 이거 봐봐. 자, 주십시오. 자, 말이 안 되는데 요를 적으면 안 된다. 요는 뭐 보조사라니까. 알지? 결국 어떻게 돼? 아니라고. 그대로 둬야 된다는 소리야. 답 몇 번? 이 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보자. 자신의 업무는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한다. 반드시는 반듯하게의 의미므로 문맥에 맞게 꼭이라는 의미로 반드시 반드시 꼭 꼭 반듯하다에서 온 것이 반듯한 모양에서 반듯이고요. 반드시는 꼭의 의미죠. 선수들의 잇단 부상으로 전력에 문제가 생겼다. 자, 이거는 있죠. 기본용이 여기에 적어볼게. 잇달다야, 잇달다. 됐죠? 그러면 바로 용언의 어간은 잇달이 되겠죠. 여기에 니은이 오면 뭐가 되니? 잇단이 되는 겁니다. 알죠? 잇단 사건이야지 잇단은 안 된다고. 그래서 밑에 보니까 잇단은 잇단으로 바꿔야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선생님이 정리해준다 그랬지. 정리하자. 네, 정리해봅시다. 어여와 예를 붙이는 거야. 오늘 정리 중에 지 않다, 잔다, 치 않다, 찬다, 하다를 줄인 것과 함께 두 가지는 정말 중요한 겁니다. 자, 보자. 어여와 예는 어미야, 어미. 어미라는 것은 용언의 어간에 붙는다. 자, 용언의 어간 중에서도 딱 두 개야. 아니다 하고 이다에만 붙습니다. 뭐라고? 아니다 하고 이다에만 붙는 거야. 그러면 아니다의 용언의 어간 아니. 그 다음에 아니. 아니어요, 아니에요. 됐습니까? 줄여볼까요? 아, 녀, 요, 아, 예, 요. 요렇게 적습니다. 대체 하나 끝났어. 그다음 두 번째.
자, 친구라는 이 바로 체언 명사와 학생에다가 어요와 에요를 붙일 수는 없습니다. 왜? 어미이기 때문에 용언의 어간에 붙는 거야. 체언에 붙지 않아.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친구어요 이렇게 적으면 틀렸다고. 친구예요 이것도 틀린 거야. 알지? 자, 그러면 체언을 용언처럼 바꾸는 조사가 하나 있지. 뭐 서술격 조사 이다가 붙습니다. 그래서 이걸 용언으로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자, 친구 이다를 가지고 생각할 수 있다고. 이다 뒤에 붙는다고. 그래서 친구이라는 용언의 어간에다가 어요예요. 친구이어요, 친구이에요가 됩니다. 이해되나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친구여요. 그 다음에 친구예요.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됐어? 자, 그 다음에 학생. 자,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시간에 쫓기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면 체언에는 이어요와 이에요를 붙인다고 보면 돼. 그래서 바로 학생이어요, 학생이에요 이렇게 붙인다고 보면 된다고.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이 학생여요, 학생 예요 이렇게 적으면 안 된다고. 조심해. 이건 뭔가 하면 체언이 받침이 없을 때는, 친구 밑에는 받침이 없지. 받침이 없을 때는 준말을 허용합니다. 알지? 근데 학생은 여기에 받침 있잖아. 이응. 받침이 있을 때는 준말을 허용하지 않아. 그래서 친구, 친구이어요, 친구이에요, 친구여요, 친구예요. 네 개가 되고 학생이어요, 학생이에요 밖에 안 돼. 학생이어요, 학생이어요는 안 됩니다. 뭐에 따라서 발음한다고? 그래, 받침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구분됩니다. 잊지 마! 알지? 이것도. 자, 이거 볼까요? 미소 봐봐, 미소. 미소. 미소이어요, 미소이에요. 자, 좋지? 봐봐봐. 체언에, 체언에, 이어요, 이에요. 됐죠? 줄이면 어떻게 됩니까? 미소, 여, 요. 미소, 예, 이요가 되는 거야. 되죠? 자, 이거 한번 보자, 이거. 민국이가 나왔던 거예요, 민국이. 예전에 선생님이, 어, 어떤 그 학교 시험에서 이 문제를 내고 선생님이 말도 되지 않는 주장을 해서 선생님이 막 흥분한 적이 있는데, 근데 그 선생님은 그것을 수정하지 않는 것을 보면서 학교 선생님들도 좀 변해야 된다. 자기의 잘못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좀 가진 적이 있습니다. 자, 봐봐. 이게 완전 달라. 미소는 있지. 사람 이름이야. 이게 그냥 미소 아니고 사람 이름일 때 이어요 이에 붙였는데 민국하고 미소 사람 이름이야. 자, 이거 봐봐. 미소가 이렇게 적을 수 있잖아. 미소가. 맞죠? 근데 민국은 어떻게 되니? 민국가가 아니야. 민국이가 이렇게 되는 거야. 다르지?
다른 거 느껴져? 그래서 받침이 있는 이름은, 받침 있는 이름은 여기 민국이까지가 하나의 말입니다. 그래서 민국이, 민국이 여기에 이어요, 이에요가 붙는 거야. 충격적이지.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됩니까? 민국 바로 이여요. 왜? 요 이에는 받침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민국 이예요로 적어야 된다는 거야. 민국 이이어요, 민국 이이에요, 민국 이여요, 민국 이예요. 이렇게. 그래서 예전에 선생님이 어, 학교에서 민국 이이어요니까 민국 이여요, 민국 이예요 이렇게 딱 적어야 되는데 민국 예요라는 것이 맞다라고 주장하는 선생님을 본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막 흥분해하고 아니야! 이거 잘못됐어! 딱 했는데 선생님이 맞대! 아, 그 말에 선생님이 조금 음, 실망한 적이 있습니다. 그죠? 이런 거는 인정할 거 인정해 줘야지. 그죠? 왜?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이다와 아니다에 어요와 에요를 쓴다. 그죠? 그 다음에 받침이 있든 없든 최근에 이어요, 이어요가 붙는데 받침이 없으면 준말 허용하지만 받침이 있을 때는 준말 허용하지 않는다. 이름일 때는 받침이 없을 때는 이어요, 이어요 그대로 붙여주면 되는데 받침이 있을 때는 이이어요, 이이에요를 쓴다는 거. 그렇죠? 정리됐어? 그래서 아까 그 문제 해결되지? 그 다음 갑니다. 십 번 마지막 문제. 사회시옷 규정의 일부인데 이 조건에 부합하지 않는 것은 십팔 년 지방직 칠 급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베스트는 많지 않은데, 그지? 그죠? 근데 나는 선생님은 또 이게 연도가 다르니까 오늘 선생님이 다룬 문제 중에 또 최고의 문제다. 이렇게 분석하고 싶습니다. 나 이런 출제위원은 저번에도 말했지만 아, 커피 한 잔 사주고 싶고 안아주고 싶고 아, 정말 출제위원으로 태어난 사람입니다. 이러고 싶어. 왜 그럴까? 한번 보자. 우리가 막 시간이 막 쫓기는가? 시간이 쫓기기 때문에 깊이 있는 생각을 잘 할 수 없죠. 자, 보죠. 사이소리 현상에 대해서 말한 겁니다. 근데 사이소리 현상은 나중에 선생님이 정리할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 앞에서도 약간 정리했지만 뭐가 있나요? 합성명사에서 그 다음에 울림소리 뒤에 안 울림소리가 된소리로 발음되는 거. 니은 더 생김, 니은 니은 더 생김. 됐죠? 사이시옷을 표기하는 규정은 뭐라 했습니까? 우리말 더하기 우리말, 우리말 더하기 한자말, 한자말 더하기 우리말에 한해서 적는다. 자, 봐봐. 이렇게 지금 나온 거야. 그래서 순우리말로 된 합성어, 우리말 더하기 우리말이죠. 거기서 뒷말의 첫소리가 된소리 나는 거, 뒷말의 첫소리 니은 미음 앞에 니은 소리가 더 나는 거. 니은 더 생김이죠. 뒷말의 첫소리 모음 앞에 니은, 니은 니은 더 생김. 순우리말과 한자로 똑같이 나온 겁니다.
내가, 내는 뭐가 됩니까? 우리말이죠. 가 우리말이죠. 우리말 더하기 우리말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항목에 내가로 발음됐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내가. 됐나요? 자, 다시 적으면 내, 가, 뭐, 내, 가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사이소리 현상이 일어나니까 시옷을 적은 거예요. 이거의 발음은 또 뭡니까? 넷가 이렇게 발음할 수도 있겠죠. 하나 더 되지? 그 다음에 윗옷. 자, 이거 한번 발음해보자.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 어, 이렇게 됐습니다. 발음 윗, 그죠? 그 다음에 옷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어, 만약에 발음하면 위, 돗 이렇게 될 겁니다. 어, 발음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된다고. 근데 우리가 얼핏 생각하기에 여기에서 위 더하기 옷, 그죠? 그렇게 생각해서 윗옷 했는데 여기서 특별하게 어, 뭐 특별하게 뭐 니은이 더 생겼다든가 그 다음에 된소리 났다든가 니은 니은 더 생긴 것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걸 약간 의심은 할 수 있다고. 그죠? 자, 그 다음 밑으로 일단 가보자. 훗날은 후가 이렇게 한자겠죠. 후에다가 날. 자, 뭐가 되나요? 훗날. 한자 더하기 한자에서 니은 더 생김이니까 요 이 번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죠? 요 예사에다 일도 예사도 뭐가 되니? 한자죠. 일도 우리말이기 때문에 밑에면서 이거 발음은 예, 산일이니까 니은 니은 더 생김이니까 여기에 해당됩니다. 찾을 수 있는데 왜 선생님이 최고의 문제라고 하는가 하면 윗도선 발음이 위돗이 되기 때문에 발음만 알아도 되지만 위에다가 시옷을 붙이는 이 시옷이 사이 시옷이라고 착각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나 여기에 위는 위에 시옷이 결합한 게 아니고 어딘가에서 들은 적 있나요? 아래 위에 대립이 있을 때는 윗으로 쓴다는 거야. 아래 위에 대립이 없을 때는 어떻게 돼? 바로 웃으로 적고요. 이게 있지 사이 소리 현상하고 전혀 관련이 없는 거야. 이 시옷은 사이 시옷하고 관련이 없다는 겁니다. 아래 위에 대립으로 구분돼 버리는 거야. 윗옷은 상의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나요? 그래서 사이 시옷이라는 규정을 두고 이 시옷에 대해서 물었기 때문에 시간에 쫓기는 사람들은 이게 위에 시옷이 붙은 게 아닌가라고 착각할 수 있는 가능성을 던져줬다는 겁니다. 그것을 정확하게 넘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다음 몇 번입니까? 이 번이 답이 되겠죠. 오케이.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열 문제를 빠른 속도로 봤습니다. 아, 선생님이 오늘은 어, 여러분들과 함께 빠른 속도로 맞춤법을 봤는데요. 어, 또 어, 라이브가 정말 생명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고요. 어, 이 시간에 특별한 일이 없으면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찾아올 겁니다. 한밤에 자투리 시간으로 침대에 누워서 공무원을 이루는 그 꿈 정말 괜찮지 않습니까? 그죠? 자, 만족하셨으면 좋아요 꼭, 구독 꼭, 알림 꼭 눌러줘야 되겠지. 그지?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강의로 만날까요? 안녕!